대입을 보고 갈 때 어쨌든 고1을 탄탄하게 준비하는 데 있어서 후회 없이 가는 것은 공통적인 것은 어떤 안목인가 알려달라. 네, 이런 수요가 가장 많으신 상위권 어머니들에게 딱 맞춘 맞춤 설명회 오늘 특별히 여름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앞에 있는 숫자가 바로 지난 겨울 2021 학년도 대입, 물론 서울대입니다. 서울대 실적이고 뒤에 있는 숫자가 그 전해 겨울이었고요. 퍼센테이지는 어떤 의미냐고 하면, 자, 고3 인원을 제가 재학생 현역 인원을 몽땅 조사를 했어요. 항상 해마다 제가 하는 일이에요. 봄 되면. 그 고3 재학생 인원 중에 몇 퍼센트가 서울대 합격증을 받았는가, 서울대 등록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여러 군데 합격하겠죠. 예, 합격증을 받았는가 하는 퍼센테이지입니다. 네. 그러면 이 퍼센테이지가 고3 인원의 외대부고 같으면 23%가 서울대 합격증을 일단 받느냐, 다른 데도 합격을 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곤란하죠. 재수를 많이 하는 교육특구 학교일수록 30%, 40% 이렇게 고3 현역 인원의 그 정도 퍼센테이지로 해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퍼센테이지는. 그리고 재수를 많이 안 하는 현역이 많이 가는 학교에 있어서는 요 퍼센테이지가 현역 거의 한 80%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깔은 뭐냐? 자, 빨강색은 네, 귀하죠. 몇 개 안 되죠, 여러분. 빨강색은 수시, 정시, 밸런스, 예, 포션을 밸런스를 이룬 학교들이에요. 밸런스 대표적으로 외대부고죠. 그리고 갈색 학교들은 예, 브라운색은 수시형 학교입니다. 네. 그리고 갈색에서 이 오렌지색으로 색깔이 온도가 좀 올라와 있는 학교는 수시형이다가 정시를 좀 얹었다. 정시 퍼센티지가 좀 더 생겨났다. 이런 뜻이에요. 까만 학교는 여전히 정시파다. 예, 이런 해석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보시면서 일단 나의 서울대 목표로 하실 때, 이과 목표 하실 때 커리큘럼 매력형 학교냐, 수능 뒷심형 학교냐, 우선 이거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1차적으로 학교 학생부가 매력을 눈에 확 띄었다. 학생부가 잘 통과되는 수시형 학교다. 이렇게 하면 학생부의 꽃은 뭐니 뭐니 커리큘럼이에요. 예, 어떤 커리큘럼으로 배우고 학생이 그 어려운 커리큘럼을 소화를 하느냐, 이걸 한번 들으시죠. 수시와 정시 밸런스가 예, 완벽한 학교 해마다. 그래서 인기가 지금 9년째 네, 항상 탑을 찍고 있는 학교. 그렇죠. 왜냐? 부모님들이 일단 부지런하세요. 부모님들 부지런하시고 학교 교내 선생님들도 경각심을 가지고 학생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시고 이 요거를 예, 보셔야 돼요. 예, 물론 이 매력적인 학교들에 있어서 이과라면 사교육의 힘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과 상위권의, 이과 최상위권의 특징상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런 예, 부모님과 학교와 학생들의 다 이렇게 협업이 잘 되는 형태가 그렇지 않고서 절대 밸런스 학교 갈 수 없어요. 요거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 정시, 예, 수능백으로, 예, 정시로 가면 부모님도 편하고 심플하지 않겠는가? 네, 좋죠. 네, 입시가 길어질 수 있죠. N수생한테 현역 때 내 아이가 수능백으로 가려면 N수생한테 밀린다. 이게 특징이 되는 거. 득점력. 득점력이 뭐니 뭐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시, 여러분 수시 이러시면 우선 내신, 학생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수시라 하더라고 해도 수능 최저 요건을 충족해야 최종 합격을 받을 수 있는 예, 전형이 줄어들고 있겠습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듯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분위기에 있다는 거 이해를, 최고의 수시, 가장 어려운 수시 의학계, 인서울 의학계라고 하면 여러분 예전보다 더욱더 득점력이 중요하죠. 그죠? 내신을 따기 힘든 학교일수록 수능을 잘 보죠. 수능을 잘 보는 학교에서 앞에 있는 등수 아이들은 의대 수시도 안 잘 될래야 안 잘 될 수가 없죠. 수능 최저를 맞추기 때문에 등수도 좋은데, 네, 마지막 파이널을 수능 최저 요건을 맞춰야 수시도 합격을 한다. 요거를 머리에 꼭 넣으시고 오늘 강연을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 일반고의 블루오션 맞아요. 맞고, 자, 그러면 이제 유수 의대를 목표하시는 어머니들이라 그러면 외대부고 예를 들어서 응시를 하면 내신 등수가 밀리지 않겠는 가장 걱정이시죠. 걱정이시고, 일반고 어머니들은 내신은 그것보다 수월하게 따십니다. 수능 최저를 마감을 해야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수능 최저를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일반고 어머니들은. 그렇죠? 자, 그러면 거두절미 외대부로 갔을 때 내신을 등수를 놓쳤을 때 놓치게 될 전형, 서울대 1등, 카대 의예과, 카대 학종의예과 전교 1등 1명, 둘 중에 하나를 쓰라고 선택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경희대 5%, 이 고2 대상, 올 고2 대상 새로 나온 등장한 전형이에요. 5%, 네, 교과 전형. 요거를 놓치실 수 있게 될 수 있죠. 외대부고 가시게 되면. 그리고 전교 4명, 동국대 일산 약학, 교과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정청평가 서류 서프라이즈 전형이에요. 네, 요거를 예, 약대를 원하시는 어머니들 같으면 예, 놓치실 수가 있게 되죠. 근데 여러분 이 표를 보실 때에 물론 일반 학과는 여러분 전교 등수, 학교장 추천 전교 등수를 따서 와라. 1등이든 4%든 10명이든 네, 10%, 한양대 11%까지 요렇게 학교장 추천형 교과 전형이 일반고, 예, 일반고의 블루오션이죠. 일반 학과의 경우에.
인서울 웬만한 의대 여러분 웬만한 예, 유수사립대 다 있어요. 연대, 고대, 서울대, 네, 여기부터 예, 중대, 경희대, 한양대, 성균관대, 예, 이대 다 있어요. 쭉쭉 다 있습니다. 숙대까지. 그렇게 일반 학과는 거의 다 있어요. 여러분 원하시는 대학 속에서 보시면 되고, 이 표를 보실 때 이 오른쪽을 유념해서 보셔야 돼요. 네, 오른쪽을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데, 자, 카톨릭대 의대, 예를 들어서 그럼 카톨릭대 의대 얼마나 선호하는 의대입니까? 그렇죠? 전교 1등의 가요. 수능 최저 요건, 제가 강이라는 말을 안 썼죠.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카대의 위상에 비해서. 그죠? 예. 그러면 면접이 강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이 강한 면접이랑, 그리고 또 고대의 경우에 4%, 네. 문은 좀 넓지만 4% 일단 문은 넓지만 마지막 수능 최저 요건 다 나가 떨어져요. 거의 다 나가 떨어져요. 네, 매우 고대 위치보다 높은 수능 최저예요. 그러면 이렇게 강한 면접이랑 강한 수능 최저 요건을 누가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네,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문제죠. 그렇죠? 네, 요거를 좀 생각하시면서 오늘 네, 머리에 넣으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수학이 고2 때 모든 커리큘럼이 다 끝나야 돼요. 네. 이 정도로 학생들을 대하기, 예, 공부양이 많은 학과일수록, 예, 머리 회전이 필요한 학과일수록, 엉덩이 힘이 필요한 학과일수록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어 있죠. 커리큘럼이 많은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 자, 확통 수능을 안 보지만 2학년 때 의무적으로 배워야 돼요. 선택형 커리큘럼이라고 하나 학교 다 시켜요, 여러분. 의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세요. 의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고2 때 수학이 너무 바쁘죠. 너무 바빠서 선행의 힘이 좀 필요하신 거고, 과학은 네, 그 이전 선배들보다는 조금 완화되었어요. 고3 때 물화생, 예, 고급 물화생 중에 두 개를 하게 의무가 되어 있었는데 하나만 하시면 돼요. 얼마나 그래도 다행이에요. 하나 하시면 되고, 지원은 이 학교가 3학년 때 의무적으로 통해서 의학계열을 하시겠다. 네, 의대 포함 의학계를 의치한수 약을 하시겠다 라고 했을 때 얼마든지 괜찮죠. 자, 9등급 내신에서 미적 9등급 내신이죠. 그죠? 수1, 2 미적이랑 물화생 111 또는 화생지 111 이렇게 세 개 선택하실 텐데, 요런 과목 9등급 과목들에서 쭉 차곡히 오래 쌓아 나갑시다, 여러분. 예, 일반 고문이라면. 자, 비축한 체력 시간으로 수능. 일반고의 미덕은, 책무는 수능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며, 예, 인프라 갖춰질 수 있으며, 걸어갈 수 있으며, 예, 가까이 있으며, 예, 수능을 바라보고 사교육을 적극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그죠? 자, 그래서 비교적 높은 내신과 수능을 각자 자기가 할 만큼 선만큼 방어를 하신다라고 하면 좀 와이드하게 가실 수 있죠. 그죠? 수학뿐 아니라 과학과 영어에 인정받는다. 네.
즉 아까 커리큘럼 보셨죠? 그 커리큘럼을 감당하려고 하면 선행은 누구나 웬만큼 배워서 가잖아요. 그죠? 선행뿐 아니라 예, 머리 회전 공부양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끈기 성실함, 한결같은 성실함과 머리 회전 영재성이 있어야 공부양을 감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성적이 현격히 떨어지지 않고 고2 수학과학을 유지하려고 하면, 자, 그래서 인정받을 수 있죠. 최고의 면, 이거를 제가 왜 썼냐면 아이들이 수능을 다 같이 열심히 하는 면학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미적이 고2 때 다 같이 깔끔하게 끝나기 때문에 이거 예, 고3 때 여유롭게 N수생들과 대적할 자신감이 1이라도 나을 상태가 낫죠. 네. 요 면학 분위기가 일반고는 부족한 게 하나의 딜레마이죠. 학원은 가까이 있으나 또 학원에서 예, 사교육에서 많이 그것을 보충을 하고 있지만 예, 그렇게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고2 때 어려워지고 증폭하는 수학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예, 이게 포인트죠, 그렇죠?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예, 이게 제일 무서워요. 내 아이가 사교육 친화형일 것인지 아니면 인디펜던트형일 것인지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학은 영재성뿐만 아니라 고1 말부터 고1학년 2학기 입학 이후에 아이가 어떻게 네, 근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꾸준히 해나가는지 이거 중요하다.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렸고 절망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선행이 늘은 중3 어머니들, 자, 센 일반고 수상하는 찝찝하지 않게 가셔야 됩니다. 예, 하셔야 되고 수원투 단원을 싫어하는 건 숙제를 막 빵빵빵 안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학생들. 미적을 다 못 보더라도 괜찮아요. 그죠? 목표에 한번 넣어보고 그냥 급하게 그냥 두 달 과외를 하고 단원 명만 다다닥 워딩만 보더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과학이 뜨거운 감자인 것 같아요, 여러분. 과학이 예, 개인차가 크고 예, 질문들이 많으시고 어려우신데 큰아이 어머니들 어떻게 배치를 할 것인지 어려우신데 과학 선행은 입학해 보면 제 아무리 외대부고라고 해도 개인차 굉장히 커요, 여러분. 물화생 111을 다 완벽하게 선행하고 왔을 것 같죠, 그죠? 물화생 222도 완벽하게 네, 선행을 하고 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과학을 모두 제대로 선행하기는 이런 사람은 없다. 너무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영어가 이 인근 일반고랑 외대부고랑 비교해 봤을 때 영어가 가장 유사한 것 같아요. 난이도 유사한 것 같아요. 네. 수능 난이도, 수능은 더더군다나 여러분 애들 100점 목표하는 것이 아니라 90점 넘기면 되겠다. 95, 6점 확인하는 편이거든요.
수능보다 높은 난이도예요. 내신이 당연히 높은 난이도고 따라서 교재를 텝스 교재를 공부하시는 게 어울린다고 생각돼요. 예. 여기 학교 선생님들 영어 선생님 여러 분 계시잖아요. 전신이 외고였으니까 텝스 교재를 하시는 영어 선생님 계세요. 예. 에드가 앨런 포 단편선 교재 하시는 수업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네, 그래서 이건 반드시 계시기 때문에 교재가 장르별로 문법, 어휘, 장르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점수 improve 확인하시기도 좋고, 그래서 텝스 공부를 하시는 게 무난하겠다. 수능 점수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하시고 고3 점수를 얼른 꿰차시고 지금 중학생 어머니들, 예, 어문독 이제 원장 선생님 설명하시겠습니다만은, 예, 어문독 챙기시고 영작 문제 약간 까다롭게 물론 나오죠. 외대부고 이 동네도 나옵니다. 네, 좌독 난이도입니다. 자, 국어 외부 지문, 예, 나오죠. 일반고도 나옵니다. 그렇죠? 지문기 수능이 굉장히 지문이 여기 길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외대부고도 아무래도 그쪽에 좀 가까운 칼라가 가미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특별할 거, 고입이라는 장치가 있으면, 고입시가 있으면 어때? 특히 남자아이들 단기, 중단기적인 목표가 있음으로 해서 목표가 없는 것보다 훨씬 낫죠. 그죠? 예, 중학교 1학년 때도 더 낫고 훨씬 낫죠. 여러 가지 면에서 경각심 면에서 더 낫고, 어느 고입보다 득보다 실이 거의 없는, 예, 득보다 실보다 득이 굉장히 큰 고입시라고 하실 수가 있죠. 예, 왜냐하면 일단, 예, 이렇게 주요 과목을 골고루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골고루 내신을 준비해야 되는 학교니까, 또 수능력을 준비를 펀더멘탈을 해서 가야 되는 학교니까 골고루 공부를 해야 되는 강도를 높여 가실 수가 있고, 자, 도서력도 좀 전에 학생부에 기여를 한다. 이게 외부생 대비 75% 할인이에요. 시간도, 예, 축약되기도 하지만은, 그러면 여러분 대입 고입 목표 설정도 도와드리고 이번 분기 사교육을 짜드립니다. 제가 학원 선택 도와드리고, 그리고 공부법, 내 아이에게 알맞은 과목별 공부법, 네, 득점을 어떻게 내신을, 네, 중2, 중3 내신 준비하시는 어머니, 내신 준비하셔야 되는 중2, 중3 고등학생 어머니들, 예, 내신 준비하는 거에 대해 디테일 짜드립니다. 그리고 비교과 요소 준비 언제부터 어떻게 준비를 해갑시다. 예. 자, 이거 오리지널 컨설팅인데요. 이 오리지널 컨설팅은 여러분이 저한테 약간의, 예, 톡으로라도 약간의 내 아이 키우신 거랑 현재 학원 현황이랑 목표랑 좀 알려주시면 약간의 정보를 가지고서 아이 맞춤형의 자료를 많이 준비합니다. 많이 준비를 해서 당장 써먹으실 수 있는, 예, 비교과 컨텐츠랑 동아리에 쓰일 컨텐츠나 아이 글 자료나 도서 해야 되는 서평 준비해야 되는 자료나, 네, 요런 것들을 예, 도서 독후 활동 전후 말과 글, 배경지식, 고등학교 수행평가를 위한 배경지식, 동아리 그룹 액티비티를 위한 배경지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공부 득점력이죠. 예, 그거 제가 관리를 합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